<laughs> 앞머리가 이상해졌어.
아무 말도 안 하고 카메라 들이밀기.
그냥 말은 하고 하지.
지금 어디 가세요?
너무 떨려.
근데 진짜 떨릴 것 같아. 나는 왜 떨리는지 모르겠어.
<laughs> 과연 내가 더 떨릴까, 오빠가 더 떨릴까?
아, 당연히 너가 더 떨리겠지. 그래서 어디 가시나요?
<laughs> 입이 잘 안 떼어지네.
제가 대신 말해줄까요?
예.
오늘 수아 대학교 갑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어 수아 대학 합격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어 지원하러 가고 있어요.
지원하려고.
원래는 인터넷으로 지원이 가능한데 뭐 렉이 걸렸는지 인터넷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제 지인이 있어요. 그 지인한테 지금 지원이 안 되냐고 물어보니까 직접 가서 지원해야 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네.
처음으로 가보는 거죠 지금?
맞아요. 뭐 구경도 할 겸 가보는 거죠. 모르겠다.
근데 진짜 긴장되지?
그니까 너무 긴장돼.
학교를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원하러 가는 건데도 긴장되지 않아요?
맞아.
진짜 차가 단 한 번도 제자리를 찾아온 적이 없어요. 항상 찾아가야 돼. 어때?
아니, 나 혼자 찍지 마. 이거 나 치마 입은, 입은, 입은 건데 괜찮아?
지금 아, 난 왜 긴장이 되지?
내가 더 긴장돼.
아, 대학교 오랜만에 온다.
나 가본 적이 없어. 나 그냥 갈래.
어, 그럼 돌아갈까?
응.
아니 뭘 아니야. 아니 왜 떨려?
맞아. 너무 떨려.
아, 되게 많이 떨리나 봐요. 아, 근데 떨릴만 하지. 여기 다 학생들이잖아.
부럽다.
부러워?
응. 코리아 코너?
어, 코리아 코너? 저기 가볼까? 여기 한국어 코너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한국어 혹시 할 줄 아세요?
아, 저는 한국어 학과예요.
한국어 학과예요? 아, 그러면 혹시 이 친구가 이제 이 학교 다니려고 하는데 혹시 신청을 어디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신청 잠시만요.
네, 들어가자.
일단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이,
우리 잘 모르겠지만 근데
저, 어, 저희 사실 아직 그런 거 아직 모르겠지만 저희 교, 교수님한테
교수님이 계세요?
아, 교수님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어,
제가 찾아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혹시 몇 학년이세요?
저 사 학년이요.
사 학년 이제 졸업반.
네.
아, 한국어학과시고.
네, 맞아요.
아,
한국어 학과는 사람이 많아요?
네, 되게 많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괜찮아요.
아니요, 여기 앉으세요.
저기 앉을까?
앉아요.
네네.
<laughs> 야, 뭐 바쁘신.
아, 아니에요. 네.
한국어학과는 어떤 어떤 공부예요? 지금 이제 사 학년이시니까 곧 졸업하시잖아요.
뭐 문법이나 그 쓰기, 읽기 그리고 듣기 그런 거 배웠어요.
음.
아, 뭐 행사하는 거.
어...
아, 저는 저도 저도 모르겠어요, 사실은. <laughs>
이 학교 학생은 맞죠?
<laughs> 맞긴 했는데 잘 모를 수도 있지.
아, 그 모를 수 있지, 모를 수 있지.
제 학과는 제일 바빠서.
여기 아 <laughs> 학과에만 집중.
음.
아까 들어보니까 한국어 학생, 한국어 학과 학생 되게 많다고. 왜 많아요?
네. 백 명.
백 명. 아, 근데 성함이
성함이 나디아라.
나디아.
라디아,
나.
나디아.
나디아.
네.
어? 되게 흔한 이름.
그치, 많긴 하지.
응, 응.
<laughs>
우리 <laughs> 그 학생 회장이 그 네.
학생회장이 한국어 학과예요?
네, 한국 학생 회장이에요.
어.
어, 대단한데? 어, 자랑스러운데?
대단한 걸. <laughs> 아니, 왜, 왜 오빠가 국뽕을 느껴?
아, 그치. 아, 몰라, 한국인이잖아, 나.
지금 그 교수님이 아직 밥 먹는 중인데.
아, 밥 드시고 계세요?
네.
아, 아니, 괜찮아요.
기다려야지.
신청은 저기서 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신청하려고요.
네.
어떤 학과?
한국어학과.
한국어학과요.
그 온라인으로 한국어학과를 신청하려고 했는데 거기 한국어학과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아까 선생님께서 말했는데 한국 사람이 한국어 학과 신청하려고 했는데 말도 안 돼요.
한국 사람이요?
인도네시아 사람인데?
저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여기
저는 인도네시아.
아, 아,
어알라.
아, 아, 그렇구나.
그렇지요.
그렇구나.
헷갈리죠.
네, 맞아요.
언니는 언니는 그
한국어학과 학생회장이라서
아, 아, 이분이
회장 이
아, 회장, 회장이세요?
한국어학과 회장이야.
그렇긴 한데 <laughs> 그렇게 인사하면 부담 아직도 느꼈으니까 그냥
그렇긴 한데.
음.
음, 와, 대, 대단하시다.
음.
아, 어떡하지? 너무 떨려.
어, 아니에요.
아니, 제가 더 떨렸는데.
왜 제가 더 돌렸는데.
너무 떨려.
아니, 근데 왜, 왜 떨리세요, 이분? <laughs> 이분은 왜 떨려?
제가 더 떨리죠. 근데 여기는 학생들 아니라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괜찮아요.
네네네.
아, 괜찮아요?
이 옷 괜찮으면 들어주세요.
나 치마 안 입을 걸.
아, 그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이거 아직 괜찮아요. 지금은 뭐예요? 토픽?
토픽 시험.
토픽.
어, 토픽 어,
아, 토픽. 어, 저도 토픽 보려고 했는데.
아, 진짜 토픽 아니고 그냥 연습? 연습 토픽 있어서 오늘이에요.
아, 연습. 아, 오늘이에요?
오늘. 어, 혹시 이 친구도 볼 수 있나요?
안 되지, 학생이 아닌.
연습?
아, 아니, 근데 일단 학생.
아, 학생만? 혹시 저 건물은 무슨 건물이에요, 저기?
아, 저는 식당.
학생 식당이에요.
식당.
아, 학생.
저기 일반 사람도 먹을 수 있나요?
어, 할 수 있어요.
아, 좀 이따 밥 먹으러 가자.
아, 좋아.
저 같이, 같이 가요.
때려, 때려.
어, 어, 가서 먹.
아, 괜찮아요.
아이고.
제가, 제가 사드릴게요.
오빠가 사드린대요.
어때요?
<laughs> 아, 그거 너무 웃겼어. 한국 사람이 한국 <laughs> 학과 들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말도 안 된다고. 당연하죠. 아니, 저 공이 년생.
어, 아, 그럼 난
아니,
<laughs> 이제 스무 살.
아, 나, 아니, 아니. 그 이름 어, 좋아하구나.
그냥 편하게 수아라고.
아, 근데 한국 이름은 시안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시야?
저 나영인데요.
아, 아영,
나연이요?
<laughs> 나영.
아연이 시야.
나영이.
나요.
나영.
네.
한국 이름.
한국 이름은 나영이에요.
그, 그게 국룰이야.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한국 이름이 있어.
아, 우리 아, 한국 친구를 지어주는 이름이에요.
음.
아, 지어주는 거예요?
네.
아, 한국인 친구들이 있어요?
한국 친구도 있어요?
네, 아, 얼마 전에 행사가 있어서
네, 그,
어?
음.
카우나스 아니요,
여기로?
그, 주, 아니에요.
그 아직 온라인.
중앙대 학생들이.
아, 중앙대.
네, 그런 행사예요.
음.
언어 교환.
네, 문화 교환, 네.
아, 문화 교환. 여기 유명한 거 뭐예요?
어, 여기는 아이스크림 아닌가?
아이스크림이요?
근데
딸기 두 개 반, 아, strawberry dua sama vanilanya dua.
응.
딸기 두 개. <laughs> 다시.
아유.
다 되는 건가?
저 밖에서 먹을까요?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촬영해도 괜찮죠?
아니에요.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유튜버.
Hi.
아니.
Welcome to <laughs> 그런 인사 있잖아요.
<laughs> 그쵸. 그런 거 많죠, 유튜버들.
이제 한국어학과 졸업생이신데 한국어학과 한번 설명, 이제 소개 한번 해주신다면.
우나스에서 제일 새로운 학과인데 근데 관심 많은 사람 제일 많아요.
음,
Ilmu komunikasi pertama, cuman bahasa Korea kedua.
음, 음.
왜 많은 것 같아요, 관심이?
생각해보니까 그치, 한류, 아, Korean 드라마 이거 진짜 유명해요.
한류 때문인 것 같아요. 음.
한국어 학과 학생들이 다 제 기준으로 똑똑해요. 똑똑해요.
음, 한국어학과 학생들은 똑, 아, 본인은 똑똑하다.
아, 저, 저는 네.
<laughs>
<laughs>
<laughs> 그렇게 인정할게요.
똑똑합니다. <laughs>
근데 약간 말을 할 때 좀 passive 그 쓰기나 이런 혼잣말 그런
음,
음.
갑자기 인스타그램에서 kayak 안녕 이렇게 괜찮은데 이렇게 다른 한국 사람 만나면 조용하고 그래서 제가 네네.
음,
가르쳐요. 괜찮아 말을 해도 돼. 너가 안녕하세요만 해도 자, 진짜 말 진짜 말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이
음.
그쵸, 그쵸. 그러면 자신감.
아, 혹시 그 이제 여기 대학교에서 여기 학생이 아니라 그냥 일반인이 볼 수 있는 한국어 시험도 있나요?
시험 같은 거 없어요.
아, 아쉽다.
시험은 없구나, 아쉽다. 아이, 그거, 아, 이거 아니겠지.
아니, 근데 교수님한테 잘 말하면 해줄 수도 있어.
<laughs> 저 한번 껴주시면 안 될까요?
한 번만 그냥 보게만 해주세요, 이렇게.
저분이 교수님이
떨리죠? 떨리죠?
Jadi anak gue dulu boleh gak? Maaf ya. Kenapa? Kok kayak pucat banget?
안녕하세요. 촬영 좀 해도 될까요?
촬영요?
예, 유튜브.
유튜브?
네.
들어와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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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네, 전 인도네시아 사람.
인도네시아 사람이에요. Oh, 인도네시아 많다. Ya, bagaimana?
Ah, saya mau daftar di sini, mau masuk ke jurusan bahasa Korea.
Daftar apa nih?
Bisa nggak ya kira?
Iya. Ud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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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nah belajar? Itu tadi bisa salam.
Belum. Saya belajar sendiri.
Oh, gitu.
네.
Usianya berapa?
Aku sekarang, aku lahiran dua ribu dua.
dua ribu dua.
Iya.
dua ribu dua Mei itu sudah dibuka pendaftarannya.
Pendaftaran.
Mei, Juni, Juli.
Oh iya.
<clears throat> Itu nanti bisa langsung ke bagian penerimaan yang di depan sana.
Hmm?
Bisa langsung mendaftar ke sana.
Oh, berarti kalau untuk sekarang nggak ada, mesti nunggu sampai bulan Mei.
Betul.
그 혹시 오월 달에는 시험을 보고 들어와야 되는 건가요?
아, 같은 시험 없어요. 그냥 들어오면 돼요. 신청하면 돼요.
아, 시험이 없어요?
시험 따로 있어요.
아, 따로.
시험은 나중에 들어가게 되면은 시험이 있어요.
네. 아.
우리 있어요?
음.
시험이 있어요.
몰라요.
있어요.
몰라요.
있어요.
교수님 맞으시죠?
있어요?
네.
한국인
몰라요. 몰라요.
시험 있는데 시험 시험하자.
kalau kalau itu kan itu dari pihak universitas.
Oh iya.
Kalau saya kan dari pihak program studi yang menerima mahasiswa.
Mm.
Kami tidak memberikan tes khusus, tetapi tesnya dari universitas.
Oh, iya. Hmm.
Bener nggak?
네, 맞아요.
Tuh.
<laughs> 그래서 물으세요.
맞습니다.
Nggak ada.
Hmm, jadi kalau dari kami tidak ada.
Kalau dari prodinya nggak ada tesnya.
Nggak ada.
그래도 교수님이시니까 한번 free talking 잠깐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Oh.
무서운 교수님인데요.
아, 뭐, 무서운 무서운 기술.
네.
못하면 욕해도 돼요. 괜찮아요.
안 되죠.
얘기하고 싶으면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 그러면 언제부터 시- 어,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저는 이제 거의 이 년 정도 됐어요.
이 년 혼자서 공부를 하셨나요?
네, 혼자서 독학으로 배우고 있고 지금 대학교
그러면 한국에, 아, 한국어 학과에 정하는 이유가 뭐예요? 들어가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은 처음에는 그냥 아이돌 때문에 좋아하게 되었는데 이게 배우다 보니까 뭐 문화나 이런 거 한국의 문화, 언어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제 완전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음. 그런데 만약에 우리 학과에 들어오면은 초급부터 공부해야 돼요.
네, 그쵸, 그쵸. 네, 저거
초급부터 공부해야 하고 다른 친구는 아마 못하는 사 학생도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천천히 해야 돼요.
네, 그쵸.
알겠죠?
저도 근데 이게 이렇게 말하는 거는 괜찮긴 한데 약간 문법 이런 거를 아직 잘 몰라가지고.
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마 문법이 잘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문법이 틀려요, 많이 틀려요.
아, 그래요?
음.
약간 그런 거 좀 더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기도 하고 하고 싶어가지고 한국어 학과로 들어가고 싶어요.
음. 그러면 다음 학기, 다음 학기 아, 들어 꼭 들어와야 돼요.
네, 다음 학기. 아, 들-
놓,
꼭 들어가고 싶어요.
꼭 들어가야 돼요.
<laughs>
놓치고 싶지 않나 봐. <laughs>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이제 한국어 학과 교수님이시니까 그 이제 한국어 학, 학과 학생들이 이제 시험 치는 시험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Tes prediksi 토픽이라는 시험 있어요.
음, 오늘 있어요?
오늘 쳤어요. 네, 네 번째로.
그거 그거 혹시 시험 남는 게 있으면 수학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거 안 되지 않을까?
아,
남는 시험지가 있으면.
있으면, 있으면,
네.
네.
있으면 두 시에 오면 돼요.
아, 두 시에?
두 시에요?
괜찮아요? 봐도 돼요? 한번 아니, 안 돼요?
아니요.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냥 와보세요.
아, 그냥 어, 어.
저 있어요.
우리 일단 어, 같이 트레이스하고 칠 거예요.
아유, 알겠어요.
그럼 한번 봐보자.
그래.
진지하게. 토픽 시험인 거죠?
토픽 시험 진짜가 아니, 아니에요. 우리가 준비하는 그런 같은 토픽
음, 음, 그치.
예상
시험이에요.
시험
음,
음.
준비.
모의고사 같은 거.
모의고사 같은 거.
맞아요.
Makasih ya, Pak. Eh, takut sibuk kita nggak ganggu.
Sibuk banget kali Pak ya.
Sibuk banget. Takut nggak ganggu.
Oke.
우리 교수님 너무 바쁘시죠?
Nggak apa-apa. Oke, nanti kita ketemu ya.
Ya, 감사합니다.
Oke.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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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야.
어, 다행이다. 시험 볼 수 있겠다.
일본어 선생님도 많아요.
일본.
선생님.
어.
일 분 최고.
Sensei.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Tapi dari di Korea dia belajar bahasa
あ、そうですか。あ、本当。
は い。日本語の勉強したことあります。
jurusan bahasa Jepang.
韓国で。
あ、そうなんですか。
はい。日本語専攻です。
専門は。あ、そうなんですか。
はい。
えー、はじめましてね。
あ、はじめまして。
Dia YouTuber.
Oh my god. <laughs>
Kenzana Sensei.
なんか日本語上手ですね。
まあ、ペラペラじゃねえけどさ、少しな、<laughs> 少しならばできるんです。
それはペラペラですよね。あ、そうですか。
はい。あ、恥ずかしいですね。
すいません、お名前はなんて。
あ、イデヒです。
私結構韓国人が、えっと、なんか友達として結構、まあ、いますね。まあ、たくさんはないけどね。
韓国人の友達があり、あ、いますか？
います、います、います、います。
ああ、そっか。
そこで、あの、なんか、韓国人と会って、え、インドネシア語を教えて、で、知り合いになりました。
うん。うん。
うん、だからまあ、少しぐらい、あの、韓国語の言葉はね、アンニョンとかですね、アンニョンハセヨとか、イゴとかね、あって、あとはなんとかね。
おー。うん。うん。안녕하세요とか。うん。なんか簡単な言葉なら。
まあ、簡単な、まあ、ただ単語単語としては、まあ、まあ、して、してるというは、まあ、よく聞、聞、聞くね、その友達が。
うん。うん。うん。
いくつですか？
いくつに見えますか？
あー、十、何年、あ、二十歳。
にじゅうはち。はい。
ああ、見えない見えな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
いくつですか？あ、ちょっと待って。
いくつ見える？
さんじゅう？
うわー <laughs> 笑いますね。
ですよね。
いや、違うよ。
いきます。
ああ、tahu juga salaman.
오빠.
아, 제, 누, 누가요?
오빠 전화번호 없잖아.
선생님.
아, ありません。
メールとかある？이게とかある？
인스타.
インスタとかありますか？インスタ。
あるあるある。
はい。
何がインドネシアのこととか韓国のこととか話したいときね、ちょっとヒデさんとね、ヒデさんヒデヒ、ヒデヒさんとね、話すことできるんじゃないでしょ？
はい。이대희。はい。あ、できる、できますよ。
うん。
はい。いつでも。
ま、もしいろいろなこととかね、インドネシアに関する情報とか文化とか社会とか、あるいは私が韓国に、に関する文法、えー文化とかね、あー、なんか知りたかったら、ねえ、それは交換、交換情報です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ああ、まあ、光栄です。はい。
ね。
光栄です。あ、これ、アイディー教えてください。
これ。
いつでも知りたい情報とかあるならば、私にいつでも連絡してください。
うん。オッケー、オッケー。
私、ボゴリに住んでるから、いつでもこっちに来ますよ。
本当。うん。オッケー。
はい。
うん。
だったら、来ますね。
でもまだ若いよ。若く見える。
顔だけ。
顔だけ。
<laughs> 中身は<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中身はもう。<laughs> 頑張ってね。まあ私も頑張りますから。
お互いに頑張りましょう。
はい、そうそうそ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オッケー。
か、ね、어, 됐어.
됐어요? 두 시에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 시험.
맞아.
곧 시작하겠네요.
두 시.
저 안 했, 안 봤어요.
어디?
네.
아, 안, 안 봐요?
네. 아, 다른 친구 찾아.